네, 안녕하세요. 무전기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모토로라 T82 무전기 채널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먼저 무전기를 켜시고 채널 번호가 깜빡일 때까지 메뉴를 누릅니다. 보시는 것처럼 채널 번호가 깜빡이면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통해서 채널을 변경합니다. 원하는 채널로 변경 후에 옆에 있는 송신 버튼을 눌러주시면 설정 완료! 그럼 예시로 6-5 채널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6 맞추고 송신 버튼, 2 맞추고 송신 버튼. 네, 이렇게 채널을 한번 맞춰봤는데요. 어렵지 않죠? 지금까지 T82 무전기 채널 변경 방법이었습니다. 무전기티비는 다음 영상에서도 다양하고 유익한 무전기 정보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